I'm so in love with you. You just hug me and give me warmth. You could took away my pain and you let me feel so safe and peacefully gone.
너무 좋다. 아, 햇빛 진짜 너무 뜨거워.
Dark run away, season cold again when you are around. Your voice is near, right beside my ears, and I'll fall asleep again.
바이바이.
What's it like inside your mind, my dear?
손님 여러분, 방금 좌석 벨트 표시등이 꺼졌습니다.
Do you find it terrifying there? You always let me know. You always let me go my way. You always let me know. You never let it show, my dear.
곧 착륙하겠습니다. 좌석 벨트를 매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줄 잘못 서서 진짜 한 시간 만에 나왔어. 아, 아니 사람이 진짜 너무 많은 거예요. 아, 진짜로. 어떡해. 나온 지 두 시간 됐어. 거의 세 시간째 숙소를 찾아가고 있거든요. 입국 심사를 거의 한 시간 서 있었지. 공항에서 또 티켓 산다고 삼십 분 서 있고 열차를 한 시간 반째 가고 있는데 지금 여기가 지금 열 시에 해가 지고 있거든요. 제가 여섯 시 반에 왔는데 노을을 못 볼 거라고는 몰랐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게 일부야. 처음 봐. 어떡해. 아, 드디어 왔다. 우와. 집 너무 좋은데? 아, 일단 물을 사러 빨리 나가야겠어. 아주 그지꼴인데? 그지꼴? 근데 집이 진짜 괜찮은데? 우와. 아, 여기 사람 진짜 많아. 오랜만이다, 여기. 약간 나 눈물 날 뻔했어. 저는 근데 에펠탑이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요. 너무 좋다. 근데 너무 추워. 아, 이제 급하게 나오느라 지금 마스크도 안 끼고 나오고 나시 갈아입고 왔는데 어, 너무 추운데?
See you laughing. I only wanna see you laughing in the. I never knew you were with someone waiting for me. 'Cause we were.
너무 좋다. 사람 많은 것도 좋고 에펠탑이 앞에 있는 것도 좋고 버스킹하는 것도 좋고 맥주 먹는 것도 좋네요. 너무 좋아. <laughs> 그냥 왔는데 역시 트로카데로는 짱입니다. 그리고 아까 한국 분들 만나가지고 사진도 <laughs> 찍었어요. 아니, 혼자 오면 다 좋은데 내가 사진을 못 건져. 아, 오늘 날씨 진짜 너무 좋다. 어. 그 라발레 빌리지 쿠폰 검색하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끝쪽에 있는 웰컴 센터에 가서 하면은 이렇게 라디레 삼 구짜리 쿠폰을 주고 그리고 추가 십 퍼센트도 받을 수가 있어요. 아, 볼 게 없어. 그나마 이게 나은데 뭔가 좀 뭐랄까 좀 그렇달까? 내면 이런 느낌인데 정말 볼 게 없어. 물건이 없어요. 뭐 이런 지갑도 좀 별로고. 너무 어려워. 이거랑 이거 중에 어떤 게 나아요?
Okay. It's for you.
Okay, thank you. 천사십. 어, 이건 흑색인데 매면 되게 예쁘단 말이야. 이건 삼백육십 정도인데 이건 육십, 오십만 원대에 사겠는데? 이는 뭐 맛있겠다. 다른 거는 뭐 딱히 살 게 없어가지고 가방 샀다가 차라리 먼저 좀 일찍 나갈 걸 그랬어요. 와, 햇빛 진짜 너무 뜨거워. <laughs> 진짜 줄 무슨 일이야?
에펠탑 앞에서 동행 구해가지고 오늘 맥주 먹기로 했거든요. 진짜 오- 날씨가 반짝반짝하다. 날씨가 너무 좋네요. 응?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 그냥 트로피카나? 너무 좋다. 저쪽 좀 멀리 갈까요? 이쪽으로. 어우, 술 많이 샀는데. 장난 아닌데.
아, 진짜? 원래는 좋아해요.
맥주를 좋아해요.
아, 파리에서 술을 못 먹다니 좀 아쉽다.
어떡해. 어떻게 참아.
내가 더 아쉽다.
그니까.
와. 아, 안녕하세요. 아, 중간에.
진짜?
아, 진짜?
체크인한데 거의 자기는
I couldn't see right where you left me, and patiently waiting. The rest of my day went to shit. Wrote a song.
삼십 분이면 한 시간 기다렸는데.
그러니까 가고 싶기 전에 미리 가야 돼.
아, 급하면 안 돼?
어, 말이 안 돼.
야, 나, 나 밑에서
예쁘다.
형, 화이트애플 아닌데?
왜 안 꺼지는데?
그니까.
한, 한 시 아니야?
아니, 이거 화이트 아닌데?
아, 왜 안 꺼지는데?
한, 한 시잖아.
Tonight I feel so cold by looking at you, and it's twenty-nine four. I hear your voice by ears, and I still can't believe I did see you in far away place. Your eyes.